안녕하세요, 바니선생님입니다. 와! <laughs> 네, 저번 시간에 다 소개 못 드렸던 뭉게뭉게 영어교구 사이트에서 제가 구입한 교구를 소개해드리려고 어서 켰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다 아무 필요 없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원, 투, 쓰리, popping! 우와, 이게 누굴까요? 네, 맞습니다. This is a Santa. Santa, Santa, where are you, Santa? Santa, Santa, Santa is coming! <laughs> 네, 뭐 이런 식으로 어, 도입 부분에 이렇게 제시하시기 전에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요거는요, 완제예요. 완제라서 더 좋고요. 어, 일단 제가 이거를 어떻게, 이걸 도대체 어떻게 써야 할까? 일단 되게 저거 했었는데, 아, 이 건전지를 <laughs> 넣어야 돼요. 아, 건전지. 그 건전지를 한번 일단 넣어볼까요? 아까 적혀, 적혀 있는, 적혀, 있, 적혀 있는 거. 이게, 이거겠지? 헉! 두 개? 아, 하나만, 하나만 넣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두 개가 필요하네요. 어쨌든, 네, 이게, 어, 어떻게 작동, <laughs> 어떻게 작동되는지는, 네, 뭉게뭉게 영어교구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여기 막 불빛이 들어오고 이걸 눌리면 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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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다가 대고 말하면 산타 할아버지 목소리로 변하는가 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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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크리스마스! 뭐 이렇게 되겠죠? 저는 하지 말까요? <laughs> 네, 어쨌든, 아, 요거 꼭 건전지를 두 개를 넣으셔가지고, 두 개면 되겠죠? 세 개는 아니겠죠? 두 개 넣어가지고, 네, 어쨌든, 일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일단 그냥 산타 십이월에 가져가서 수업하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뭉게뭉게에서 또 제가 구입한 교구가 있습니다. 바로 짜잔! 짠! 이거예요. 그냥 단순한 사실 발광봉인데요. 무슨 발광이냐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헉? 오, 무섭네요. 오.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두 개 다 저거 빼기는 좀 그래서 짠! 바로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범바라범 바라범 멋지죠? 자, 그 다음에 짠! 이렇게 벗기면 와, 요렇게 또 발광이 되고요. 또 세 번째 하면 요렇게 또 은은하게 은은하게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한번 불을 꺼볼까요? 보이시죠? 와! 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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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후! 요렇게 요렇게 오, 지금 안 되네요. 네, 어쨌든 네, 우리 친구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지 않나요? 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아, 요거 있으면 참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네, 발, 발광봉을 구입을 했습니다. 여기 끝에다가는요, 사실 다른 이제 여기다가 용을 조금 더 붙이셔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그냥 요렇게 그냥 햇님 모양이에요. 근데 제가 이번에 사용했을 때 요렇게 친구들한테 잡으라고 했거든요. 요렇게 잡아서 요렇게 딱 찍으라고 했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빙글빙글 돌다가 I wanna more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러니까 우리 그 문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 What are you doing, Mira? 이렇게 했을 때 이거 가지고 탁 찍어서 어떤 뭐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네, 어쨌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겨울을 맞이한 또 요 세트를 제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빰빠라밤 빠라밤. 이거는 뭉게뭉게 교구에서 산 게 아니에요. 이제는 제 겁니다. 네, 제가 만든 거고 제가 갖고 있는 겁니다. 네, 요거는 일 년밖에 안 됐어요. 네, 짠짜라란 짜잔. 네, 바로 눈사람 교구입니다. 제가 이번 십이월 사세 때, 어, 이제 눈사람 I want 뭐 나나나 snowman 나나나 snowman 어쨌든 그 노래가 있, 그 어쨌든 네, 요번 주제가 snowman이에요. 사세가. 그래서 어 나는 I want to, 아, I want to be a snowman 뭐 이런 건데, 네, 그래서 눈, 눈도 이렇게 다 떼집니다. 네, 좀 무섭나? 네, <laughs> 눈도 떼지고, 네, 코도 떼지고요. 그래서 요거를 두 세트를 만드시면 제일 좋아요. 그래서 두 세트를 만들어서 어, I want to be a snowman, I want to be a snowman's eyes 이렇게 했을 때 친구 빨리 eyes 찾아가지고 붙이는 친구, 어, 그렇게. 그 다음에 또 nose 찾아서 붙이는 친구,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짠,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네, 눈사람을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사실 그냥 어, 여기에다가 붙여, 여기에다가 붙여가지고 또 꾸미기 해도 되고, 아니면 또 우리 제일 간단한 dice, 네, roll the dice, 주, 주사위 게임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뭐 공 던지기 게임 무수하게 많잖아요. 그래서 make a snowman, let's make a snowman 해가지고 네, 이렇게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네, 제가 이거는 우리 지사 선생님들하고 다 같이 만든 거거든요. 네, 굉장히 네, 예쁘게 네, 잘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두 세트 만드시면 정말 좋아요. 네. 그렇고, 자, 요거는 이제 네, 아주 오래된 친구입니다. <laughs> 네, 아주 오래된 친구고 사실 십이월마다 무조건 사용하게 되는 친구입니다. 짠짜라짠, 짠짠짠짠짜라짠짜라짠. 자, 아우, 사실 네, 펼치기 싫네요. 네, 이 친구도 십 년 된 친구예요. 짜잔, 바로 짠! 이 친구입니다. 네, 바로 크리스마스 트리죠. 이게 사실 되게 큰데 또, 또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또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어쨌든 네, 이렇게 아주 단순한 크리스마스 트리고요. 이렇게 또 뒷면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뒷면에는 이렇게 guessing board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형편없네요. <laughs> 네, 아이고, 아유, 많이 뿌개졌다. 아이고, 이거는 제가 보수를 해야겠네요. 그쵸? 새로 만들어야 되나? 네, 어쨌든 요렇게, 네, 요 크리스마스 트리 협찬 받겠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요렇게 크리스마스 트리인데요. 여기 안에다가 뭐 사실 이렇게 간단한 어, 요런 알파벳을 숨겨놓고 찾기 게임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방금 우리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눈사람 그런 것죠. 어, 그런 것도 같이 붙여가지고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요러, 요거는 요렇게도 사용하게 되고 또 요렇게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let's make a Christmas tree 해가지고 우리가 크리스마스 트리 다른 거 뭐 꾸밀 거 되게 많잖아요. 스타도 있고, 그쵸? 그리고 이것도 사실 되게 길게 만드셔가지고 요렇게 딱 둘러가지고 또 하시면은 되게 좋아요. 또 선생님께서는 그렇게 두르고 불빛까지 다 가져가셔가지고 해서 친구들하고 불을 딱 켜가지고 그렇게 수업하시는 분도 있으시더라고요. 네, 저는 그런 애살은 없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그리고 그것도 그 막 또 원에 그 막 반에서 또 막 불빛 어디 뭐 콘센트 찾아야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사실 어수선해지거든요. 네. 뭐 한 육, 칠 세 정도나 방과후 수업이면 또 모르겠는데 그냥 기본 수업에서 하기에는 사실 조금 번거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거나 아니면 이렇게 guessing board로 우리가 뭐 make a world 하던가 make a tree, make a snowman 이렇게 해가지고 네, 십이월에 맞는 그런 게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이월 달에는 사실 좋은 게 쭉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겨울 스포츠도 있고요. 그쵸? 스케이트, 썰매 sled, 그 다음에 또 뭐냐 이거 sled, 또 뭐냐 스키, 제가 스키, sled, 스케이트, 또 뭐 있죠? 보, 스케이트보드, 또, 또 뭐가 있을까요? 아, snow fight. 네, 그렇게 해가지고 겨울에 할 수 있는 스포츠도 한번 건드리셔도 되고, 또 한 번은 put on, put on, put on, put on, put on your coat 해가지고 어, 우리 겨울에 입는 mittens and muffler, 또 그쵸? 네, boots, 어? 또 어? coat, 어? 뭐 그런 것들, 그런 것들도 한번 건드리셔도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우리 이 크리스마스 트리, 그죠? 그리고 make a snowman, 어? 그 다음에 산타 할아버지 얼굴 만들기도 사실 괜찮아요. 그것도 되게 재밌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끝에 만든 친구하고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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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rry Christmas 이렇게 해가지고 또 끝내도 되고요. 네, 어쨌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게임 했던 것 중에서 어, 굉장히 괜찮았던 게임이었는데요. 칠 세한테 사실 좋은 게임인 것 같아요. 육 세까지는 아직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칠 세한테는 아주 재밌었는데요. 한 다섯 명, 여섯 명 나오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수업했던 게 파닉스 수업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 제 진도가 Q랑 R이었어요. 그래서 어, Okay, and where is the Q? Where is the 저 뭐냐 R? 이렇게 해가지고 Do you have Q? Do you have R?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아무거나 막 줘요. 네, 한 친구만 Q를 주는 거죠. 그래서 다 준 다음에 그 다음에 한 친구, 이 친구들이 거짓말을 할 수 있고 참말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뭐 만약에 뭐 민수, do you have Q? 했어요. 그러면은 그 친구가 yes, 안 갖고 있는데도 yes 하고, 만약에 맞아도 뭐 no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누가 정말 Q를 갖고 있는지 그거를 찾는 게임을 했거든요. 근데 친구들이 매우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주 아주 재밌고 그 시간이 너무 풍부했습니다. 아주 꽉 찬 시간이었어요. 네, 그래서 요거, 요 게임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iar Game 이렇게 해가지고 어, 너 게임 오늘은 오늘은 이 시간에는 지금 거짓말을 해도 좋다. 그리고 아니면 또 진실을 말해도 좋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this is true or not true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음, 그렇게 해가지고 게임 진행하시면 아주 아주 재밌는 그런 영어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뭉게뭉게 영어 교구 사이트에서 제가 바, 이 산 거는요. 요거 발광공이랑 그 다음에 여기 있던 네, 여기 산타 요거 교구였어요. 그리고 네, 또 크리스마스 트리랑 그쵸? 그 다음에 눈사람, 그거는 제 겁니다. 예. <laughs> 근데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경우에는 guessing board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처럼 저처럼 양면으로 뭉게뭉게 교구나 아니면 뭐 다른 그런 교구 사이트에서도 뭐 한번 잘 찾아보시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주문 제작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영어 선생님들은 하시는 일이 너무 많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 그냥 교구는 교구 전문가에게 맡기는 게 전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요번에 요 발광봉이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를 더 주문을 해야 되나 지금 엄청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